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어, DH 엔터테인먼트 대표 김동희입니다. 아, 어, 그리고 온라인상에서는 네, 음박치라고 하죠. 음박치. 어, 제가 오늘은 어, 어, 최근에 어, 이 노래를 접하고 참 좋다 노래가 해서 어, 제가 한번 몇 번 이렇게 들어보고 어, 불러보기도 했습니다. 어, 아직은, 아직은 어, 제가 좀 어, 귀에 또는 입에 어, 익숙하지는 않지만요, 너무나 좋은 노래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오늘 어, 그 곡에 어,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그 노래가 어, 우리 김경남 씨, 김경남 씨의 어, 당신이라는 곡인데요. 어, 너무나 어, 좋아서 제가 꼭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불러봐야 되겠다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요. 제가 오늘 어, 그 노래에 어, 도전을 합니다. 자, 여러분, 음박치. 어, <laughs> 자, 제가 왜 음박치인지 아시죠? 아, 음치, 박치. 그래서 어, 음박치라고 제가 스스로 어, 그렇게 지어봤습니다. 어, 여러분, 제가 오늘 어, 도전합니다. 김경남 씨, 당신! 도전! 당신을 만나고부터 나의 꿈은 꽃 피었고, 당신을 사랑하면서 행복을 알았다오. 당신은 나의 친구, 당신은 나의 희망, 당신은 나의 영혼, 당신은 나의 천국, 당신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을 주저하리요. 내 작은 정성을 다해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
당신은 나의 친구, 당신은 나의 희망, 당신은 나의 영혼, 당신은 나의 천국, 당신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을 주저하리요. 내 작은 정성을 다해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 예, 어, 제가 어, 이 노래를 접한 지는 한 이 개월 전이 됐는데, 어, 그동안에 어, 제가 불러보지 못하고, 어, 오늘 제가 또 우연히 어, 이 노래를 한번 어, 들어봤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한번 꼭 한번 어, 불러봐야 되겠다 해서 어, 불러봤는데요. 어, 제가 누굽니까? 음박치입니다. 음박치. 예, 그리고 어, 제가 그 노래하는 도중에 계속 이 마스크를 계속 제가 이제 만지작거리는데요. 어, 얼마 전에 어, 제가 어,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어, 그 인공치근을 어, 시술한 상태입니다. 그 사실은 <clears throat> 노래하는 중에 그 부분이 노출될까 봐서 어, 자, 많이 숨기기 위한 수단으로 어, 좀 마스크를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. 노래를 이렇게 어, 물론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불편하죠. 음, 입을 벌릴 수도 없고 또 이렇게 어, 화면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참 모양새도 안 좋고 그렇지만 어떻게 합니까? 어, 이 노래는 제가 꼭 한번 불러봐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불러봤습니다. 어, 여러분, 어, 며칠 아니면 이제 어버이날이죠. 어버이날.
어, 저는 저희 삼 년 전에 어, 저희 아버님 부친께서 고인이 되셨습니다만은 어, 저희 이제 모친께서 저 멀리 현재 살고 계세요. 우리 어머니. 어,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어머니께 어, 이렇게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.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요. 그리고 이 어, 기회가 되면 어, 제가 꼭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어머니께서는 저를 잘 키우셨는데 어, 제가 좀 음, 엉뚱한 길로 어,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때로는 어, 좀 죄송하기도 하고요. 어, 저 항상 어, 어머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어, 어머니 사랑합니다. 여러분, 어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